아침 만나 율법을 크게 하시기 위하여 오심. 여호와께서 자기의 의로우심을 인하여 기쁨으로 그 율법을 크게 하며 존귀케 하려 하셨으나. 이사야 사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대배교자의 기만을 통하여 인간은 자신을 하나님께로부터 분리시키도록 인도되고 있으며 죄를 짓고 지존자의 율법을 범하도록 하나님과 인간의 원수의 유혹에 굴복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그의 타락한 상태에 맞추기 위하여 당신의 거룩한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변경시킬 수 없으셨는데, 이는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기 위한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의 지혜의 신망을 떨어뜨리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대치물과 담보물이 되고 범죄자로 인하여 초래된 형벌을 지고 또한 회개하는 영혼에게 당신의 완전한 의를 나누어 주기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를 주실 수 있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율법을 폐하려 오신 게 아니라 율법을 완전케 하기 위하여 오셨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부분은 선과 악의 싸움, 이 선악의 대쟁투의 개쟁점, 이것은 하나님의 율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율법이 사탄의 주장대로 폐해졌다면 선악의 싸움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선과 악의 기준이 되는 율법이 없으면 선악의 싸움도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이 율법이 없어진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를 다스릴 원칙, 근거, 기준이 없는 거예요. 무정부 상태, 무법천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율법이 없어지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실 필요도 없습니다. 죄값을 요구하는 율법이 없는데 죄값을 치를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필요도 없습니다. 율법이 없는데 순종, 순종은 하나님의 계명, 율법을 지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이 율법이 없는데 무슨 순종을 한단 말입니까?
이것 외에도 율법이 없으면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 거룩하게 된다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의 기준이 없어져요. 표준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어, 놀랍게도 이 교회 안에, 교회 밖이 아니라 교회 안에 이 율법을 경시하고 율법이 폐해졌다 하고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도록 가르치고 있는 것이 대부분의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재림교회 안에서도 이 율법을 높이지 않고 율법을 온전히 순종해야 함을 가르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을 소망의 포로들이 되도록 죄를 범한 인류의 죄 없는 희생제물이 되셨으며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한 그리스도를 그들의 대치물과 담보물과 의로서 믿음으로 받아들이도록 하셔서 하나님께 충성하고 당신의 거룩한 율법에 순종하도록 인도하셨다. 죄를 범한 인간을 위한 그리스도의 생애와 죽으심은 율법의 요구에 응답이 되고 하늘 아버지께 받으실 만한 것이 되도록 하는 의를 인간에게 나누어 주심으로 죄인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을 무력하게 하고 구원의 경륜의 의미를 왜곡시키는 것이 항상 사탄의 목적이다. 그러므로 사탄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의무에서 인간을 해방시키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갈바리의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고 하는 거짓말을 퍼뜨리고 있다. 갈바리의 십자가는 율법의 폐함을 선포하는 대신에 율법의 불변성과 영원한 특성을 천둥과 같은 소리로 선포한다. 만일 율법을 폐하고 하늘과 땅의 정부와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세계들이 유지될 수 있다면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실 필요가 없었을 것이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여호와의 율법의 정당성에 대한 질문을 영원토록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다. 범죄한 세계를 위한 죄값을 갚으심으로 예수께서는 인간으로 지존자의 율법을 지키게 하실 은혜를 주시고 회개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과의 은총을 회복하기 위하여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가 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시려고 오셨다. 갈바리의 속죄는 타락한 세계 앞에서 뿐만 아니라 하늘 앞에서 또한 범죄하지 않은 세계들 앞에서 하나님의 율법이야말로 거룩하고 의로우며 참된 것임을 입증했다. 하나님, 하나님의 품성의 사본이고 하나님의 뜻의 표현이며 온 우주를 다스리는 원칙이 되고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이 율법을 저희들이 사랑하게 하시고 더욱더 깊이 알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처럼 이 율법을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생명을 내어놓으면서까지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일이 실은 율법을 높이고 율법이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필요함을 나타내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율법을 기억하고 율법을 존중하고 사랑함으로 지켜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율법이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생활에서 사랑하는 삶으로 지켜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